도착한 곳은 연극 연습이 있는 복지관인데요. 낮에는 바리스타로, 밤에는 연극 배우로 변신하는 수훈 씨입니다. 특히 이날은 다음 날 있을 공연을 앞둔 마지막 연습 날인데요. 마음가짐부터 남다르겠죠?
그러게요. 어떤 공연일지 궁금합니다.
의사랑 아나운서랑 맡았습니다.
주인공 띠봉이 역할 맡았습니다.
띠봉이 엄마 역할 맡았습니다.
영화 맨발의 기봉이 아시죠?
아, 이게 마라톤에 도전하는 그 얘기죠.
네, 맞습니다. 공연에서 선보일 연극이 바로 맨발의 기봉이를 각색한 달려라 띠봉인데요. 대사를 곧잘 외우는 수훈 씨가 이번에 주인공 띠봉이 역할을 맡아서 활약하게 됐다고 해요.
아, 기대가 됩니다.
대사가 많았지만 힘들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발음은 연극이 발음 잘 되잖아요. 이게 대사 하다 보면은 이제 발음이 중요한 것 같게 돼서 이제 하게 된 거죠, 연극을.
수훈 씨와 같은 발달장애인 배우 9명이 모인 경남 유일의 장애인 극단 햇빛촌. 2010년 창단을 한 이후부터 전국을 돌면서 10편 가까운 작품을 공연한 베테랑들입니다.
새로운 관객들은 뭐가 달라, 일반인들 연극보다 훨씬 못하네 이렇게 볼 수 있으나 다름이 주는 그걸 우리가 이해하고 인정한다면은 이 연극이 굉장히 대단하다는 걸 알게 되어질 겁니다.
씻고 편안하게 잘 주무시고 내일 공연 우리 화이팅 합시다. 자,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껐어요, 두 개 다.
내일 있을 공연을 뒤로하고 늦은 오후가 되어서야 집으로 향하는 수훈 씨.